안녕하세요. 히어로상디 선수 B스내치 이상규입니다. RXD division입니다. 무게 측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시 리셋해서 0.
네.
그 다음에 남자 바벨 무게, 바벨 무게 이쪽.
이렇게 찍고요.
남자 바벨 무게, 그 다음에 35.
네, 35, 35.
이쪽 안쪽도 한번 더 찍어주고 그대로 해서 이제 우리는 표시는 없어.
네. 아, 네.
예, 이거 여기서 여기서 359 남자 바벨 무게.
그래서 다시 좀 35. 그치. 어우, 이렇게 지금.
그치.
네.
남자 바벨 무게.
네.
그리고 풀업.
풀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풀업 저쪽에 가서 높이.
높이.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One take. 네, 카메라 세팅됐습니다.
네.
준비되면 얘기. 네. 네. 형이 한 번 더 올려 바로 하면 돼요.
하나,
셋, 둘, 하나.
둘, 하나, 고!
리셋은 형이 해야 되지? 어, 내가 해야 돼.
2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알.
천천히 리셋하면서, 리셋하면서 1분 30초.
이중력 올라와. 바벨 넘어가면서 호흡해. 천천히 호흡으로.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걸어오고 리셋하면서 천천히 크게 호흡해. 호흡 고르자. 숨 고르자. 자, 3분 20초. 요거 한 바퀴 돌고 rowing 갈 때까지 생각해요. 호흡 얕아지지 않게. 자, 이제 2분 전. 자, 바벨 넘어가면서 천천히 크게 숨 고르기. 그렇지. 내 포지션 잘 만들어. 그렇지. 잘 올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열. 1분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1분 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떨어지고. 그렇지. 자, 마지막 45초. 45초. 가자. 40초. 40초면 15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자. 30초. 길게 끌자, 길게. 그렇지. 호흡 찾아서 길게 끌자. 25초. 그렇지. 칼로리 보면서 페이스 유지해. 15초. 10초. 5초. 둘, 하나, 그만. 그렇지. 11. 1분 지났어, 1분. 아주 많아. 충분히 크게 쉬어요. 아, 그렇지. 이제 슬슬 호흡 돌아와. 1분 30초.
아, 팔이 씨.
최소 2분 30초 이상 쉬자. 이제 2분 지났어. 이제 2분. 3분까지 여유 있거든요. 2분 30초에 조금 뺍시다. 이제 2분 30초.
아.
나는 살려서 풀이 아마 더 짧아질 거야. 더 길게 펴게 나을 거야. 더 많이 편다 생각해. 한 번만 길게 쭉 펴. rowing 타가지고 아마 풀 땡기기 힘들 거거든. 그냥 조금 더 길게 뺀다고 생각해. Rowing 때문에 rowing 때문에. 그래서 1차 시도 가자. 몇 파운드죠?
이상규 135입니다.
이상규 135파운드. 길게 펴, 길게. Rep. 그치.
145 가보자. 안 되면 얼른 빼보죠.
이 정도로.
아.
몇 파운드죠?
이상규 145입니다.
이상규 145파운드. 형 가슴 늘려야 돼. 가슴이 살아야 돼. 가슴 살아야 돼. 가슴 살려야 돼. 됐다. 그치. 어이 클린. 이거 나오면 안 돼?
가보자. 1호 한번 빼보면 되겠지.
야, 잠깐만.
가보자, 가보자.
몇 파운드죠?
잠시만요. 하지 마시고요.
자, 보자. 이상규 155입니다.
155파운드. 형 여기가 죽으면 안 돼. 여기가 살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응. 엉덩이 낮게 깔고 가슴 살려. 가슴만 살려. 땅을 몰라. 그냥 가슴만 살려줘. 가슴만 살려줘. 됐다.
아우 씨.
그렇지.
이거 뭐, 이거 무슨 스내치인데 이거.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어딨어? 지금 마지막, 마지막. 165, 160. 50초에 이거 클리어해야 되니까. 50초, 50초.
형 땅을 오래 했고 상체만 살려줘. 상체 살리니까 다 되거든. 상체만 살려. 50초.
자, 이상규 160입니다.
160. 형 땅을 몰라. 가슴만 살려줘. 그치?
와!
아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무게 인증해야 돼, 무게.
인증 했습니다.
마지막 실패한 거 빼고
자, 실패한 무게 뺄게요. 자, 155파운드에서 10파운드 하나
10,
다 보이고 있어요.
10, 135 남자 바벨. 이제 반대편
실패한 거 빼고
실패한 거 빼고 10, 10,
가벼 빼. 네, 35.
35 남자 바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네.